답답하지만 있어 보기 시작하는 거죠. 그때 알게 돼요. 난 단지 그냥 그쳤을 뿐이고 멈췄을 뿐이고 뭔가를 하려 하지 않았을 뿐인데 구할 때 그렇게 목마르게 얻고 싶었던 자유, 평화, 행복, 지혜 모든 것들이 영원한 쉼들이 내 안에서 저절로 솟구쳐 올라서 나를 살리고 모두를 살린다는 것을 그걸 삶 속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어요. 그게 있는 그대로라는 거거든요. 지금 여러분 있는 그대로 무너지든 왜곡되건 답답하든 뒤죽박죽이든 뭐든 지금 현재 여러분들에게 그 순간에 일어나는 그것, 그 있는 그대로 그것을 내 눈이 취하고 버릴 대상으로 잘못 봄으로 말미암아서 구하는 몸짓으로 절대로 구할 수 없는 길로 스스로 걸어간다 이 말이죠. 그걸 좀 멈추게 하고 싶었어요. 인간은 그죠? 위대한 존재가 될 필요가 없어요. 모든 사람이 우러를 바라보고 야 괜찮다 대단하다 참 참 멋있다 그런 존재가 될 필요가 없어요. 단지 자기 자신이면 되거든요.